대우조선해양은 경상남도 거제시에 위치한 선박 및 보트 건조업체입니다. 대우조선해양은 2024년 3월 29일 오후 3시 30분 현재 전일 대비 약 0.73% 상승한 27,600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2024년 2월 28일 대비 약 13.58% 상승한 가격입니다. 52주 최고가는 2023년 7월 12일 44,350원, 52주 최저가는 2023년 3월 31일 20,950원입니다. 52주간 거래량은 2023년 11월 24일 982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2023년 5월 15일 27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 대우조선해양의 주가는 지난 1년 전에 비해 약 26, 80% 상승하였습니다. 지난 한 달간 개인은 80만 주를 순매도하였고 기관은 257만 주를 순매수, 외국인은 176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외국인은 2024년 3월 14일 가장 많은 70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2024년 3월 18일 가장 많은 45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지난 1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3.45%에서 약 17.08%로 증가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2024년 3월 14일 약 17.81%, 최저 지분율은 2023년 6월 13일 약 1.35%입니다.
최근 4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6조 원이며
2015년 15조 대비 약 마이너스 57.09% 감소하였습니다.
영업이익은 약 마이너스 5,638억 원으로
2015년 마이너스 2조 대비 약 73.46% 증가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마이너스 8.51%입니다.
순이익은 약 마이너스 5,562억 원으로
2015년 마이너스 2조 대비 약 74.82% 증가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마이너스 8.39%입니다. 대우조선해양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마이너스 15.2배이며 지난 2015년 마이너스 0.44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3,360.65% 감소하였습니다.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3.16배이며 지난 2015년 1.57배에 비해 약 101.69% 증가하였습니다. ROA는 마이너스 4.19%, ROE는 마이너스 20.81%입니다.
대우조선해양의 시가총액은 8조 4,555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52위, 코스피 종목 기준 48위, 선박 및 보트 건조업 기준 3위입니다. 매출액은 6조 6,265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92위, 코스피 종목 기준 88위, 선박 및 보트 건조업 기준 4위입니다. 영업이익은 마이너스 5,638억 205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2,422위, 코스피 종목 기준 812위, 선박 및 보트 건조업 기준 13위입니다.
순이익은 마이너스 5,562억 8,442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2,421위, 코스피 종목 기준 811위, 선박 및 보트 건조업 기준 13위입니다. 지난 3개월간 증권사들은 대우조선해양에 대해 2회의 매수, 1회의 중립 의견을 제시하였으며 평균 의견은 중립입니다. 하이투자증권이 가장 높은 가격인 37,000원을 제시하였고 메리츠증권이 가장 낮은 가격인 26,000원을 제시하였습니다. 증권사들이 제시한 가격의 평균은 31,000원입니다. 지난 1년간 목표 주가의 월간 평균은 32,000원에서 28,000원으로 감소하였고 그동안 주가는 29,550원에서 27,600원으로 감소하였습니다. 지난 1년간 증권사들은 2회의 중립, 6회의 매수 의견을 제시하였습니다. 지난 3년간 대우조선해양은 두 번의 큰 추세 전환이 있었습니다. 가장 최근 2회의 추세 전환은 2022년 8월 2일부터 2023년 8월 21일까지 상승 추세, 2023년 8월 21일부터 현재까지 하락 추세입니다. 통계적으로 1년 중 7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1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됩니다.